자, 오늘 할 게임은 뒷산에서 광산 캐기, 광산에 한번 들어가서 보석을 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유게임.
루비, 금, 자, 동은 이렇게 피가 무제한으로 있고, 무제한이 아니네. 자, 돌을 캐게 되면은 겨우 1달러밖에 주지 않습니다. 금을 한번 캐고, 동을 한번 캐고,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돈을 벌어들여 가지고, 자, 스피드를 올려주고, 그 다음에 파워 올려주고, 스킬을 이런 식으로 올려줘가지고 빠르게 광물을 캐도록 하는 그런 게임인 것 같습니다. 자, 열심히 캐봐. 다 잡아보자고. 자, 부자가 한번 돼보자고. 자, 다음 광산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돈이 3만원 정도는 있어야 되기 때문에 열심히 캐야 됩니다. 자, 금을 또 캐고 증을 일단 먼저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000원. 자, 구입하니까 이게 티켓이 없어지면서, 자, 황금광산에 이렇게 들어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찾기 어려워. 자, 황금광산이 어떤 게 틀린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하 3층까지 내려왔습니다. 새로운 광물이 있을지 궁금한데요. 금밖에 안 보이네. 일단 금. 다른 광물이 없어서 여기는 일단 3만원만 벌어가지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아몬드 광산으로 가가지고 돈을 더 빨리 모아야 될 것 같아요. 여기처럼 또 다이아몬드가 없을지 모르겠네. 자, 다이아몬드 광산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아몬드 광산 들어왔더니 사파이어가 많은데, 오, 여기는 비싼 게 많다. 루비, 에메랄드, 에메랄드. 아, 여기가 정답이네. 사파이어, 다이아몬드. 오, 돈이 벌리는 게 보이죠? 돈이 촥촥 벌리는 게 보이는데, 역시 비싼 광물은 이제 조금밖에 없어요. 막 3,000원. 다이아몬드가 지금 제일 많이 돈을 주네. 3,000원씩 주니까 제일 좋고, 요건 200원씩 주고, 은은 필요 없고, 루비는 400원씩 주네요. 자, 에메랄드 캐고 2층으로 내려가 볼까? 자, 사파이어, 에메랄드. 지금은 제가 캐가지고 없는데 핑크 다이아몬드를 만났습니다. 자, 요거 같은데 아니구나. 이런 다이아몬드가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 지금 현재로서는. 자, 돈을 빨리빨리 벌어가지고 자, 이제 노가다를 열심히 했더니, 자, 30만 골드를 이제 딱 모집을 모았어요. 30만 골드가 딱 모아졌고, 이제 다이아몬드 광산을 나와가지고 판타지 출입증을 구매할 수 있답니다. 판타지 광산을 몇 번이고 드나들 수 있는 출입증. 자, 이제 판타지 광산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판타지 광산에 들어왔더니, 오, 뭐야 이거. 혈석. 자, 에너지가 엄청나네요. 지금 때리면서 막 잡고 있는데, 캐고 있는데, 자, 피가 안 나는 걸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판타지 광산이고요. 자, 우와, 돈 얼마야? 6,000원씩 주는 것 같아. 6,000원. 이거 스피드를 더 올려야 되나? 파워를 좀 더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혈석이 굉장히 단단한 광석이기 때문에 이게 잡는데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려요. 아, 캐는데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려요. 하도 싸우는 게임만 했더니 잡는다고만 하네요. 자, 파워를 좀 더 올려주어서 혈석을 빠르게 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혈석을 한번 캐보고 바로 밑에 여기 무슨 하늘색 광석이 보이는데 이게 어떤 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000원 또 벌어드리고, 미스릴. 와, 미스릴. 미스릴은 400원씩 밖에 안 주네요. 미스릴은 별로고, 혈석이 짱이네. 지금은 혈석 캐는데 굉장한 오랜 시간이 걸리고 있습니다. 자, 7,300원을 줬네요. 혈석을 열심히 캐고, 하도 돈이 안 벌려가지고 여기 보면은 이제 광고를 보는 게 있었는데 광고를 한번 보고 나니까 이게 막 반짝반짝 빛나요. 그러더니 이제 돈도 한 2배를 더 주는 것 같습니다. 자, 빨리 돈을 벌려고 하면은 광고를 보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 막 무지개 색깔로 막 돈이 날라다니는데 돈 벌리는 게 진짜 빠르네요. 한 2배 정도 주는 것 같습니다. 약 시간은 2분 정도 이제 소요되면서 이제 돈을 빠르게 벌 수 있답니다. 자, 돈을 열심히 벌어들여서 다음 광산으로 넘어가는데 일단 돈을 열심히 벌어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뒷산에서 보석캐기 요 게임 다음 시간에는 더 멋있는 광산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